네, 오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제목으로 특강 스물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제목을 택한 이유는 이 세대가 악하고 음란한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맞아, 이 세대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야 하면서 매일 여러 정보 매체에 오르내리는 여러 범행들과 특별히 사회 전반적으로 만연되어 있는 성범죄 등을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악한 것이고 음란한 것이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악하고 음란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대가 정말 이런 악하고 음란한 세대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이러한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성경을 보겠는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사천 명에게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배불리 먹게 하신 이후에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하늘로부터 표적 보여주기를 청했을 때 그들에게 대답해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악하고 음란하다고 표현하신 것은 곧 바로 지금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표적을 구하며 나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같은 의미로 쓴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원래 신학적인 차이가 많이 있어서 서로 다투던 관계에 있던 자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반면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믿었고, 사두개인들은 내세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바리새인들은 사후세계를 인정했던 자들입니다. 사회적으로 보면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보다 더 엘리트 계층이었고 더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무리들은 서로 함께하지 않았는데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마음을 같이하여 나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악하고 음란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시험하라는 것 말입니다. 이 세상은 나라와 인종이 다르고 학벌과 사회적 지위가 달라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데는 얼마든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임금 노릇하고 있는 이 세상은 한마디로 악하고 음란한 세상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은, 이 세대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않습니다. 잘해야 사 대 성인 중에 하나 정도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예수님을 전하면 관심조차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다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데요. 다 마귀에게 미혹되어 있어서 지금 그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는 죄인인지도 모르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는 복음의 말씀이 미련하게 들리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죄로 말미암아 한 번 죽고 그 지은 죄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말에는 코웃음을 칠 뿐입니다. 이런 말도 합니다. 자기는 지옥 가겠다는 거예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 역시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를 믿으려고 표적을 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넘어뜨리려고 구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동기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즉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음란인 것입니다. 즉 종교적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음란이라 이 말입니다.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땅에서 일어나는 기적들은 사단으로부터 온 것으로 치부하고 무시하고 이들은 하늘로 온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런 일을 보면 예수님을 믿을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자 하는 마음은 일도도 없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넘어뜨릴까 하는 그 마음뿐이었어요. 이들은 이런 불순한 자기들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예수님을 절대 믿지 않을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를 보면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찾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으면서 남들 보기에는 예수님을 잘 섬기는 자들처럼 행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방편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의외로 그런 목적으로 교회 다니는 분들이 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 다시 읽겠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여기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는데요. 요나의 표적이 무엇일까?
요나가 니느웨 성읍으로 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명령에 불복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다가 그 배가 풍랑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선장을 비롯하여 배에 있는 사람들이 그 풍랑이 일어나게 하는 요인으로 요나를 제비를 뽑아서 이제 지목하고 물속에 던져버립니다. 그때 요나는 마침 그곳을 지나가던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었고 거기서 삼 일을 있다가 나와서 결국은 니느웨로 갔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근데 이 요나의 표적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그렇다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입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즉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하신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래서 그 영혼이 구원받으라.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살 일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 영혼들이, 이 세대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예수님을 늦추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세대 가운데서 우리는 회개하고 세상 영혼들에게 복음을 믿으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순수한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님을 알고자, 오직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마음을 순수한 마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가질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즉 은혜의 복음을 자꾸 들어야 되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는 것은 곧 복음의 말씀을 들으라는 뜻이죠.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아, 복음의 말씀을 들으라. 종교적으로 나를 섬기는 자들아, 복음의 말씀을 들으라.
믿는 자들이 종교적이 되는 것은 복음을 듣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적잖은 성도들은 십자가의 복음을 들으면 다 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만 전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더 깊은 말씀이 없습니까? 그럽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른다는 반증이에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곧 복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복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복음은 다 아니까 다른 말씀 하면 다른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는데 은혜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다른 거를 증거하면 그거 지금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면서 은혜 복음을 증거한다. 아유, 그게 옳은 것입니다. 근데 많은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면 복음을 다 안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공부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복음을 안다고 그렇게 말한 것은 지식적으로 아는 걸 말하는 거죠. 지식적으로 복음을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아는 것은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그러므로 내 안에 주님이 오셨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이제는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지 않고 내 안에 오신 성령을 쫓아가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안다고 하는 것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안다. 다른 말씀 뭐 있냐? 그러면 내 안에 계신 주님은 상관없어. 그 주님의 음성은 들을 필요도 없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건 관계없고 지금 이제 더 깊은 말씀을 나는 지금 또 얻어야 돼 하면서 성경 공부하고 신학교 간들 그것은 지금 다 잘못된 것이라 이거죠. 다 복음을 잘 몰랐기 때문에 원치 않게 영적으로 교만한 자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지 말라. 나는 복음을 다 알아. 이렇게 말하는 게 선줄로 생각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복음을 안다고 하는 것은 아, 예수 믿고 주님이 내 안에 오셨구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셨구나. 그러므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벌써 나는 주님을 다 알아 하는 그 순간에 주의 음성을 못 듣고 주님이 저리로 가시는데 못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복음을 다 안다고 하는 그 순간에 나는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예배 삶이 아니라 내가 이제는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종교적인 삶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교만하여서 복음 듣기를 거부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의 삶이 종교가 되어가는 겁니다. 복음을 들으면 예수를 믿는 믿음이 생겨서 그 믿음으로 살게 되는데요. 항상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내 안에서 성령으로 말씀하시기 때문에 성령을 의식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데, 이 복음을 거부하니까 내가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주님 섬기는 것도 다 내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듣지 않으니까 내가 살아나가지고 자기의 의로 주님을 섬기게 되고, 그래서 십자가 은혜의 간격을 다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해서 자원함으로 즐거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채워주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열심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구하되 무엇을 구해야 되겠습니까? 항상 복음을 사모하며 듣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그걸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으로 오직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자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